교토 3일째 낮입니다. 또 비가 옵니다. 쿠소. 역시 일본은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 주차장 찾는 데만 아주 오래 걸렸습니다. 비도 오고 주차장도 없고. 오늘의 첫 끼는 무엇을 먹게 될 것인가? 오늘의 첫 끼, 전형적인 일본 가정식 레스토랑 같은 곳에 왔습니다.
Staring at me, you're really making me nervous.
Oh, is that what that's for?
The sauce and this.
I got more bruised up playing dodgeball.
I was gonna
And no, not from hitting, not getting hit by the ball. Don't worry, I was hit.
디저트까지 다 먹고 금각사로 가고 있습니다. 금각사라무. 금각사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외국인들이 아주 많이 보입니다. 비 오는데도 절을 보러 왔단 말이야. 금각사 입구에 왔습니다. 추워 뒤질 것 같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입장료는 인당 500엔. 사람이 줄이 아주 많습니다. 이 부적같이 생긴 게 입장권인 것 같습니다.
저기 금각사가 보입니다. 골든 템플 진베이. 가까이서 보니까 아주 웅장합니다. 공기가 아주 맑습니다. 냄새가 그냥 좋은 냄새가 나네. 시원하게 떨어집니다. 저기 너무 행운이 생긴 것 같습니다. 산탄총 스타일로. 향을 샀습니다. 3개 50엔. 오미쿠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바로 대길이 떠버렸다. 대길아!
商売は新しく変えてよし。
여기 한국 오미쿠지도 있습니다. 금각사 탐험 끝났습니다. 갑자기 비도 그쳤습니다. 날씨 요정. 마유미짱의 추천 절에 왔습니다. 주차장이 15분에 400엔입니다. 고고 나마에와 난젠지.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행방불명 될 것 같은 곳에 왔습니다.
여기 안에 정원 같은 게 있다고 합니다. 주차장이 15분에 400엔이기 때문에 서둘러 내려가야 됩니다. 지금 나뭇잎 색감이 죽이네. 초록초록하이. 갑자기 쓰레기를 주우러 가는 마유미짱. 여기 밑에 블루보틀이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블루보틀 커피가 얼마나 맛있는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보틀 커피 왔습니다. 교토라 그런지 약간 건물도 좀 일본스러운 건물이네요. 드립커피도 있고 콜드브루도 있고 종류가 많습니다.
オーツミルクのラテ、コールドブリューですね。
주차 1시간도 안 했는데 1600엔 나왔습니다. 미친. 다음 장소로 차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어디를 가고 있는 것일까요?
도착했습니다. 후시미이나리신사. 여기에 도리 1000개가 있다고 합니다. 저기 보이시죠? 도리 1000개. 여기는 입장료를 따로 받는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도리 1000개 있는 곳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비가 오니까 축축하게 좋습니다. 근데 이 우산이랑 이 공사하는 것 때문에 생각보다 이 느낌이 안 사네. 여기서부터 완전 산이라고 합니다. 험난한 여정이 예상됩니다. 거의 무슨 굴 수준입니다, 이거. 우측 통행으로 올라갑니다. 이제 한 100개 지나온 것 같습니다. 900개만 더 지나가면은 끝이 납니다. 여기서부터는 올라가면 산이라고 합니다. 끝없이 펼쳐지는 도리. 저쪽으로 해서 그냥 내려가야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좀 쾌적합니다. 여정이 끝났습니다. 비도 오고 이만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교토 관광지 탐험 이걸로 끝입니다. 비 오는데 차 타고 다니니까 너무 편합니다. 다음 장소로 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현지인의 추천 쿠시카츠 쿠시하치에 왔습니다.
사람이 많을 수도 있다는데 과연 사람이 많을 것인가? 쿠시하치, 쿠시카츠 맛집 쿠시하치 입장. 손님이 많아서 대기 중입니다. 쿠시카츠 기대가 됩니다. 쿠시카츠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일단은 인기 세트 하나 시켰습니다. 뒤에 사이드 메뉴도 있고 뭐 스시 이런 것도 있습니다.
ささみ明太子キス、レンコンとフカヒレ玉ねぎ、エビと牛肉でございます。
はい。
다 담가가지고 먹어야 됩니다. 이거. 두 번째 판이 나왔습니다.
はい、1本ですね。ウインナー1本と、チーズちくわ1本と、玉ねぎ1本。あと、それで大丈夫です。
추가 주문도 했습니다. 테바사키도 나왔습니다. 이 영롱한 색깔을 보십시오. 마을미장 동네에 왔습니다. 쿠스리노 아오키. 약간 마츠모토 키요시 또, 아이, 갑자기 일본어를 하노. 마츠모토 키요시랑 비슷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 갖다 드릴 파스랑 현지인의 추천 과자. 여긴 야마자키역입니다. 산토리 위스키로 유명한 야마자키 증류소가 이 마을에 있습니다. 지금부터 교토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쿠?
山中渓駅から紀駅間で列車が動物と接触したため、車両と線路を確認しました。
6분 정도 있다가 교토로 가는 전철이 옵니다.
このため、阪和線の 列車に遅れや運転取りやめが出ています。
여기는 야마자키 에키. 교토로 가는 전철이 오고 있습니다. 교토로 돌아가서 일단 돈키호테 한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돌고 돌아서 다시 교토역으로 왔습니다. 빨리 돈키호테 가서 쇼핑 좀 하고 내일 아침 일찍 하루카를 타고 또 오전 비행기를 타야 되기 때문에 빨리빨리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키호테 도착을 했습니다. Tax free. 과자랑 이것저것 한 손 가득 사서 돌아갑니다. 가서 빨리 자야겠다. 내일 아침 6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벌써 10시입니다. 빨리 자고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아침 6시 20분입니다. 이런 시간에는 아주 오랜만에 일어나 보는데 예비군 훈련 이후로 처음이 아닌가. 교토역 앞에 사람이 없네요. 44분에 하루카를 타야 되는데 지금 6시 20분입니다. 서둘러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0분 남았는데 표가 갑자기 안 뽑혀서 지금 긴급 상황입니다. 성공했습니다. 8분 남았습니다. 클룩에서 예약하고 왔는데 갑자기 표가 안 뽑히노. 여행 중에 이렇게 예기치 못한 긴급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최소한의 일본어 공부는 하고 일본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행히 시간 맞춰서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是7号车厢到5号车厢。
배가 좀 고프지만 공항에 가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乘车时，除了车票之外，还需要特急票。
그럼 가자.
간사이 공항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1터미널, 2터미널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어디 터미널인지 확인을 단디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 있네요. 2터미널. 2터미널은 이렇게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갑니다. 버스를 타고 2터미널로 도착을 했습니다. 빠르게 표를 뽑고 밥부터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위탁 수화물이 없기 때문에 셀프 체크인하고 바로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뵙겠습니다. 한국인이 저밖에 없습니다. 셀프 출국 수속으로 한 5초 만에 끝났습니다. 이렇게 금방 들어와지는 건 처음입니다. 푸드코트에 앉아서 밥 같은 걸 먹고 싶은데 테이블마다 사람들이 밥도 안 먹으면서 앉아 있어가지고 그냥 샌드위치 사다가 먹으려고 왔습니다. 원래 아침을 잘 안 먹는데 오늘은 든든하게 먹고 비행기에서 deep sleep 하겠습니다. 동전이 몇 개 있기 때문에 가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부산으로 돌아갈 때입니다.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교토 여행 일정이 끝났습니다. 이번에 비도 많이 오고 추웠었는데 그래도 뭐 나름 만족하는 여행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일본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유바. 에이, 이 양반 와이파이 반납한 거 까먹고 씨. 에라이.